오빠들이 했는데 이 지금 어, 그 어, 여동생이 이, 그 집안이 이, 많이 안 좋아졌어요.
할아버지.
어, 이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이 파묘, 아, 뭐냐? 파묘된 자리에 이 원훈께서는 와주실래요? 아, 여기 있었네. 나와, 나와 빨리. 나와. 강제로 뽑아내기 전에 빨리 나와. 내가 강제로 뽑아내?
아,
불타 죽어서.
음, 그치.
어, 그래서 그냥 노...
원래 에이.
에이, 왜 끔찍해. 봤어? 너는 못 봤잖아.
어.
아우, 아우, 연기.
안녕하세요, 지구수맥입니다. 아, 저는 오늘 어, 파묘된 자리에 에, 와 있습니다. 어, 자손들이 예, 파묘를 해놨어요. 음, 이게 파서 어, 유구를 어, 불에 저기 해갖고 세적으로 써가지고 버리셨나 봐요. 오빠들이 했는데 예, 지금 어, 그 어, 여동생이 예, 그 집안이 예, 많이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이곳에 와서 이 분들의 혼을 불러서 어, 없애야 돼요. 없애지 않으면은 이 사단이 끝이 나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사단의 끝을 보려고 어, 이렇게까지 왔습니다. 이거 할아버지, 저 이 몇 대 손 누구누구인데 좀 와주세요 하고 부탁을 해봐요.
할아버지.
어, 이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이 파묘, 아, 뭐냐? 파묘된 자리에 이 원훈께서는 와주실래요? 아, 여기 있었네. 나와. 나와 빨리.
아, 난 떠나기 싫은데 왜 나를 갖다가 저기다 맘대로 갖다가 왜 막 뿌리고 그러냐고.
응. 응.
난 여기가 좋은데 왜 나를 갖다가.
당신 누구야?
나 여기 할아버지 보조손이지.
보조 할아버지셔? 그 할머니도 파묘됐나?
응, 할머니도.
그럼 할머니하고, 할머니는 어디 있어?
할머니랑 다 같이.
여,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?
이,
예, 가기 싫으니까.
그럼 둘 다 다 나와봐. 나랑 얘기 좀 하게.
아, 싫어.
빨리 나와.
아, 싫어. 아, 싫다니까.
나오라니까. 나오라니까.
아, 싫어. 나 안 가. 절대로
빨리 나와.
안 가.
할머니하고 빨리 나와.
나 여기 있을 거야.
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나와.
아, 나 여기 있는데 왜 자꾸 나를 나오라고.
나와 빨리. 나와. 강제로 뽑아내기 전에 빨리 나와. 내가 강제로 뽑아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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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가, 안 나가.
빨리 나와.
빨리 나와 이씨.
안 나가.
잘 생각해라. 지금 좋게 보낼 때
죽여도 어떻게 좋을 거야?
좋은데 가.
내가 그동안 엄청난 사람들을 내가 저기 구제를 했는데 네가 너같이 그렇게 고집 부리면 되겠어? 나는 정말 천상에, 천상계를 보내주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.
나와 빨리.
나 여기가 좋아.
치, 뭐?
여기가 좋아.
아, 나와 빨리.
싫어.
나와.
싫어.
빨리 나와.
아, 싫다고 안 나간다고.
나오라고, 이 새끼야.
말이 안 들려? 아, 싫어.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
자, 보면은, 어, 지금 파묘된 자리들이에요. 여기 이제 봉분을 이렇게 하고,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. 다 덮어가지고 흔적을 좀 지우고 해줘야 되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해놨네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, 어, 파묘된 자리예요. 근데 저, 어, 의뢰인이 몸에, 몸에 들어있어요. 몸에, 몸에 들어있고, 어, 일단 저기 가서 집에 가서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나와. 너 말고도 있잖아. 빨리.
그러니까 싫다고 다 안 나간대잖아, 다.
아니 왜 하필이면 다 이, 여기로 다 들어왔어?
의부새끼라고 했잖아.
의부새끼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빨리 나와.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? 사람 몸에 들어가서. 응? 몰라 몰라.
아, 나는 안전하게 잘 지냈어.
지그래.
뭐라 안전하게 이 사람이 힘들대잖아.
아, 그러니까 그건 지 사정이고 나는 내 사정이 있지.
딸 지금 저기 개거품 물게 쓰러지게 하는 놈이 어떤 놈이냐 도대체. 너 알 거 아니야.
그거 우리 자손이야. 우리 손자들이 불타서 놀래서 죽었지.
응.
하나도 아니고 셋이나 되니까.
응.
거기다 할매까지.
할매까지 네 명이나 돼?
응, 그러니까 그것들이 뭉친 게 그 놀랜 기운이 들어간 거지.
응.
그럼 걔네들은 빨리 빼내면 되는겨?
개불 백날 찾아봐라 되나.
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제 되는지 얘기해 줘봐.
아이, 미쳤냐. 내가 집 쫓겨나게 생겼는데 그러면 되냐.
쫓겨나 생긴 건 알, 알긴 알지?
내 집을 잘 주면
야, 그러면, 그러면 네 집을 초원장에서 모실게. 그럼 너 나올래?
촌장.
응.
자손들하고 다.
응?
진짜 좋은 데 보내줄게. 음. 내가 능력이 있어. 너 힘들지? 솔직히 말해봐. 너 안 힘든 건 아니잖아.
그렇긴 그렇지.
힘들어, 힘들어 죽겠지?
아니, 우리 새끼들이 불쌍하게 죽었으니까.
응.
불타 죽어서.
응, 그렇지.
어, 그래서 그냥 노...
원래, 에이.
에이, 왜 끔찍해. 봤어? 너는 못 봤잖아.
아우, 아우, 연기.
빨리 나와. 그냥 가라지 말고. 걔들이 왜 걔한테 들어갔어 도대체.
그러니까 흑자식인가 내가 늘어났다니까.
예.
네가 왜 노나?
열불나잖아.
아이 왜?
걔가 너무 잘났거든.
어떤 애가?
이 집 딸이.
아이 건들지 말았어야지 그래도.
비밀인데
응.
보통 사람은 아니야.
보통 사람은 아니다고? 왜?
아니, 내 새끼들은 하나도 아니고 그렇게 그런데 너무 잘나갖고 시샘이지 말하자면 시샘.
야, 채가야, 너 초원장에서 좋게 모실 테니까 이 몸에 있는 모든 저기 조상들하고 그 딸 힘들게 하는 걔네들 다 빼, 빼줘. 초원장은 아무나 해주는 게 아니야. 진짜 좋게 해서 기운 잘 잡아가지고 이따 모셔놓을 테니까. 그러면 그 딸 좀 저 뭐 귀신들 다 나오게 해줄려?
음, 음,
진짜? 약속할 수 있어?
내 집만 마련해 주면
그래. 그리고 또 저 뭐 부인도 해줘야 되는겨?
그 같이 있어야지.
응.
부인하고 같이 해주고.
부인하고 아들하고 손자하고
또 누구 해줘야 돼? 아들 손자는 누구야?
몇 명이야?
몇 명?
저거지.
야, 일어나서 적어, 적어봐. 누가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?
요 이 집 딸입니다.
아이고, 이 필적도 좋은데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그래. 좋은 이쁜 재능 있는 애를. 그러니까 이렇게 해놨어 왜.
내가 아주 오죽하면 시샘을 낼 거냐.
시샘 낸 거야. 그래서 외도하는 바람에 할아버지 자손이 아닌 남의 자손이 들어와갖고 이 고조 할아버지가 열이 나갖고 지금 이, 이 사단을 만들어 놓은 거네.
그렇지.
그지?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에서 난 이 두, 저 뭐 삼형제 중에 두 명이 할머니하고 셋이 못 불타 죽은 거네. 그치?
그치.
할머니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저 바람난 할머니는.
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할머니도 피해자야.
응.
마음이 변해서 바람난 게 아니고 어떤 놈이 갑자기 덮쳐갖고 이웃마을에서 좋아하는 어떤 아주 나쁜 놈이 덮쳐갖고.
응. 아, 응, 덮친 게, 아,
한도 많네 할머니도. 지금 할, 저 고조 할머니하고 고조 할아버지하고 두 분하고 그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이렇게 두 분하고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두 분하고 여기에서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의 이 아들들 두 분하고 만 모시면 되겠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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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러면 이렇게 하는 걸로 해가지고 하면은 이 집 딸내미 고쳐줄 거야?
음,
만약에 안 하면, 만약에 얘기해줬는데도 거짓말하면.
아, 거짓말 안 할게.
진짜?
음, 음.
진짜? 그러면 내가 더 이상 빼려고 저기 하지도 않고 솔직히 힘들지. 내가 땡기니까. 힘들어 안 들어?
뭐든지 불편하지.
불편하지? 그러면 여기다, 여기다 여기 양지바른 여기에다가 해주면 되겠어?
응, 그 땅이 좋아.
그 정말 여기 저기 하고 어, 정말 얘기해가지고 잔디 심어갖고 딱 저기 해놔야지.
그러면 안 되지 내가.
할아버지, 할아버지가 아니.
아니 내 입장에서 싫다고.
잖아 지금. 응,
내 입장에서. 그건 할아버지 얘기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 내가 싫다는 거지. 살아있는 내가.
그럼 어떻게 할게요?
할아버지를 좋아해도 그건 아니지. 그러면 농사도 못 짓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. 할아버지한테 오빠네 땅에 거기 여기 어디 땅 흙 저거 산 사는 거 있거든요.
응, 응.
거기 해도 되는지. 여기 옆에 우리 동생이 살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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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걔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번에 그 자리 같이 가자고 그랬거든.
응,
그 내가 안 갔는데 걔하고 그 자리 같이 가가지고.
응.
나 내가 가야지 묏자리 보려면 그냥 아무 데나 갖다 막 묻는 게 아니라 자리도 가서 보고 그러고 계획을 잡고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자리를 알아야 모시고 갈 거 아니에요.
그러고 보시면 돼.
그러니까 오빠들하고 저기 상의해가지고 그거를 허락을 맡은 다음에 나를 같이 가서 몇 자리를 어디다 정할 것인가 보고 그러고서 어, 하는 것이 맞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자고. 고조이가 있고 증조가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할머니 할아버지 장수 자, 저 뭐야 저기가 있고 하니까 그 단이 세 단이 세 단을 만들어 줘야 돼요. 정말 한 자리에다 그냥 이렇게 몽, 몽땅 이렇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원리 원칙대로 <clears throat> 원리 원칙대로 해야 되는 거고, 이 제절하고 이게 저 활개는 작아도 상관없어. 왜냐면 형식적인 거니까. 형식적인 거고, 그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 따로따로 밥상을 따로따로 다 각자의 밥상을 받게 해줘야 되는 거고, 여덟 분의 밥상을 다 차려줘야 돼. 그러니까 각기의 다른 기운들을 다 넣어줘야 돼. 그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네. 자기 고조 할아버지도 그렇게 하면 나온다니까. 응? 자기 밥상 밥그릇 챙기시려고 그런 것 같아. 자, 이렇게 어, 어, 영혼하고 이 대화가 아, 초혼장을 하, 함으로써 영혼의 세계에서도 이 실리를 차, 차리셨고, 그리고 또 이, 이 이승에 있는 이 자손들 이제 더 이상 괴롭히지 않는다고 이렇게 하시니까, 아, 그렇게 에, 초혼장해서 모시는 어, 것을 어, 다음에 에, 이제 상의가 돼가지고 잘 되면은 그렇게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고요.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머니 나오, 나오시고, 어. 그 저기 할아버지도 할아버지 있지?